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와 사회관계망 서비스 등을 통해 퍼진 김슬아 컬리 대표의 해외 도피설에 대해 컬리가 강력히 반박했습니다. 컬리는 27일 공식 입장을 통해 김슬아 대표의 해외 도피설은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며 당사의 현금 유동성 및 재무 구조는 안정적이며 허위 사실 유포에 대해서는 법적 조치도 검토하고 있다고 강력히 경고했습니다. 이어 김 대표는 이날 오후에도 내부 회의를 주재하며 업무를 계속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와 함께 인테리어 앱 오늘의 집도 자본 잠식 상태라는 소문에 대해 강력히 부인했습니다. 오늘의 집은 판매 대금 미지급설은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며 근거 없는 소문이 무분별하게 확산되고 있는 상황을 바로잡기 위해 입장문을 발표한다고 전했습니다. 오늘의 집은 그동안 충분한 유동자금을 기반으로 월 2회 정산을 진행해왔다. 지난 8월 초에는 파트너사를 위해 정산금 선지급도 진행한 바 있다면서 허위 사실 유포에 당사는 강력한 법적 조치도 검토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최근 이커머스 업계에서 티몬과 위메프의 미정산 사태 이후 불안감이 커지는 가운데 이런 허위 사실이 SNS 등을 통해 유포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